피터 드러커는 경영 이론에 있어서 세계적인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래 사회에 대한 남다른 통찰력을 갖고 있었고 경영 철학 또한 시대를 앞서 나갔습니다. 1909년에 공무원 아버지와 의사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피터 드러커는 프랑크푸르트 대학에서 국제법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는데요. 영국에서는 보험회사와 은행 그리고 증권회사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고 미국에서는 뉴욕대학, 베닝턴 대학 등에서 강의도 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GM, GE 등의 기업들과 협업을 하기도 하고 컨설턴트로도 활약을 했는데요. 1971년부터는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클레어몬트 대학교 피터 드러커 경영대학원에서 경영학과 사회과학 강의도 하였습니다. 2005년 96세의 나이로 사망할 때까지 여러 저서를 비롯하여 많은 업적을 남겼는데요. 대표 저서로는 21세기 리더의 선택, 단절의 시대, 경영의 실제, 자본주의 이후의 사회, 넥스트 소사이어티, 21세기 지식경영 등이 있습니다. 그가 저술한 저서 중에는 신간도 있지만 1960년대에 출판된 것들도 있기 때문에 현재의 시점에서는 출판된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출판된 지 수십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그의 책은 서점의 비즈니스 북 코너에서 당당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진열만 되어 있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아직까지도 아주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의 책들 중에는 경영자나 관리자들이 현장에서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실용서도 존재하는데요. 그의 노하우가 듬뿍 담겨 있기 때문에 기업 경영자와 정부 관리를 포함한 다양한 사람들이 현재까지도 읽고 참고하고 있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목표 달성 능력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강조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성과를 높여야 한다고 했는데요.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작업 절차를 기록하여 소요 시간을 단축시키고 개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분석하고 시간이 낭비되는 요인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소요 시간을 단축했는데요. 업무에 임할 때도 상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닌 본인 스스로를 경영자로 여기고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강점을 잘 활용하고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일의 우선순위와 순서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시간 관리를 잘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 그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부문에서 시간을 절약해야 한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낭비되는 시간은 절약하고 진짜 시간을 많이 할애해야 하는 분야에는 충분한 시간이 사용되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짧은 시간씩 끊어서 여러 가지 일을 해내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15분씩 나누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거나 15분씩 짧게 여러 사람을 면담하는 것을 좋지 않게 보았는데요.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가정했을 때 매일 15분씩 한 달간 쓰기보다는 하루에 5시간 연속으로 할애하여 작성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15분의 짧은 면담은 비생산적으로 보고 의사 전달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1시간 이상의 시간이 투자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피터 드러커의 시간에 대한 관점이 잘 반영된 훌륭한 인사 결정을 내리는 최고 경영자로는 자동차 제조회사인 GM의 최고 경영자였던 알프레드 슬로언 2세가 있는데요. 그는 인적 자원관리와 관련된 의사 결정을 할 때 즉석에서 결론을 내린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고민하고 인사안을 추진했다고 하는데요. 피터 드러커의 주장에 따르면 올바른 인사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방해받지 않는 연속적인 시간을 투자해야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피터 드러커는 미래를 예견하는 능력도 뛰어났는데요. 과거에는 근로자들이 보수를 중요시하고 보수에 따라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피터 드러커는 지식 근로자들은 근로 보수에 따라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심리적 욕구, 사회적 욕구, 조직, 사회 목표 등을 모두 합치시키는 것을 중요한 키로 여겼습니다. 지식 근로자들은 대체로 부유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가치관과 심리적 욕구까지 조직 내에서 충족시킬 수 있어야 조직이 우수한 근로자들을 유지하고 조직도 발전할 수 있다고 보았는데요. 조직에서 개인의 자기 실현과 조직 성과를 모두 이뤄낼 수 있어야 한다고 그는 주장합니다. 피터 드러커와 함께 세계적인 경영학자로 알려진 필립 코틀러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마케팅의 대가로 알려진 필립 코틀러는 마케팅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로 마케팅과 관련된 다양한 서적을 남겼습니다. 마케팅 원리와 마케팅 관리론이 그의인데요. 그의 책은 전 세계에 있는 경영대학원에서 마케팅 교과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마케팅을 단순하게 판매하는 기술이나 방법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었으나 그는 마케팅이 경영과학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선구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켈로그 경영대학원 석좌 교수이기도 한 그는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와 같은 저명 높은 저널에 130편 이상의 논문을 기고하기도 했는데요. 이외에도 여러 글로벌 기업의 마케팅 관련 컨설팅을 하였습니다. 필립 코틀러의 여러 저서들 중에서 마케팅의 10가지 치명적 실수 내에서 소개된 10가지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시장 중심적이지도 고객 지향적이지도 않은 마케팅이 있는데요. 시장 중심의 관점이 불분명하거나 고객 지향의 관점이 불충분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분 시장에 대해 파악하고 고객 중심적으로 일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는데요. 두 번째 실수는 표적 고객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마케팅입니다. 필립 코틀러는 성공적인 마케팅을 위해서 소비자 조사를 정교하게 해야 하고 표적 고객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경쟁사를 제대로 파악하고 감시하지 못하는 마케팅입니다. 필립 코틀러는 마케팅에 있어서 경쟁사 분석도 소비자 분석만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네 번째 실수로는 이해관계자들과의 관계를 적절하게 관리하지 못하는 마케팅을 꼽았는데요.
조직과 연관된 여러 이해관계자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고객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종업원, 유통업자, 투자자, 공급자, 판매자 등 여러 관계들을 적절하게 잘 관리하는 것도 마케팅의 일환으로 보았습니다. 필립 코틀러가 말하는 마케팅의 10가지 치명적 실수 중 다섯째는 새로운 기회를 찾는데 미숙한 마케팅인데요. 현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매력적인 새 사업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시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실수로는 마케팅 계획과 그 수립 과정에 결함이 있는 마케팅을 꼽았는데요. 필립 코틀러의 마케팅 계획은 체계적이고 분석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 계획에는 논리가 있어야 하고 올바른 구성 요소도 있어야 한다고 보았는데요. 만약에 발생할지 모르는 돌발 상황에 대한 대비책까지도 준비하도록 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실수는 제품과 서비스 정책의 경제성을 고려 않는 마케팅이라고 했는데요. 제품을 과도하게 다량 생산하거나 무상 서비스를 무분별하게 제공하는 것을 지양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제품과 서비스가 교차 판매를 이루도록 하고 어떤 서비스를 무상으로 하고 어떤 서비스를 유상으로 할지 정하도록 했는데요. 또한 제품 성과가 지속적으로 평가 관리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필립 코틀러가 말하는 마케팅 실수 여덟 번째는 브랜드 만들기 및 고객과의 의사소통 기술이 취약한 마케팅인데요. 표적 고객이 기업과 제품에 대해 잘 인지할 수 있도록 마케팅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경쟁사의 제품과 차별화될 수 있는 강점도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브랜드 관리도 마케팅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보았습니다. 마케팅 실수 아홉 번째는 효율적, 효과적으로 실행되지 않는 마케팅입니다. 기업의 마케팅을 맡고 있는 최고 책임자와 담당 직원들의 유능함이 중요하다고 보았는데요. 과거의 마케팅 기법만 고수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마케팅 기법을 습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다른 부서들과의 원만한 관계 유지와 협업도 필수 조건으로 여겼습니다. 마지막 10번째 마케팅 실수로는 기술력을 최대한 활용하지 않는 마케팅을 꼽았는데요. 그는 판매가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인터넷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활발하게 이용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의사결정 또한 의사결정 모델 개발과 자동화된 의사결정 시스템 적용으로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필립 코틀러의 또 다른 저서 착한 기업이 성공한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전에는 기업에서 생산하는 제품의 품질이 소비자에게 선택받는 중요한 요소였는데요. 요즘은 기업의 이미지도 소비자에게 중요한 의사결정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품질이나 가격 경쟁력은 타사보다 다소 떨어지더라도 환경보호에 앞장서거나 자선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기업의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났는데요. 필립 코틀러는 기업의 사회참여 사업이 도덕적 의무 때문이라기보다 기업의 이익 추구를 위해 사용되는 전략이라고 보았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도의적 의무라는 차원에서 벗어나 전략적 차원으로 기업에서 적극적으로 실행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공익을 추구하는 것으로 이타주의 실현과 동시에 비즈니스 실리까지 취할 수 있다는 것이 그의 논리입니다. 급속도로 경제성장이 이루어지고 사회가 발전하면서 기업들이 세상에 선보이는 제품들은 대부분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별화된 상품성으로 소비자에게 선택받는 것은 이제 어렵게 되었는데요. 제품 품질의 차별화가 없으면 가격 경쟁에서 승리한 가장 낮은 가격의 제품이 소비자에게 선택되게 되고, 이런 가격 경쟁은 또 일정 시기가 지나면 가격 평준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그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책임을 성실히 이행하는 기업이 나중에는 소비자의 선택을 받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긍정적 이미지를 갖고 있는 기업은 유능한 인재를 영입하는 데도 유리한 조건을 갖게 됩니다. 다수의 유능한 인재들이 공익을 위해 실천하는 기업에서 일하는 것에 자부심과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취업을 할 때 사회적 책임을 준수하는 기업을 선택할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기업과 얽혀있는 여러 이해관계 조직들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기업에 우호적인 시선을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투자자 유치에도 유리하고 유통업체나 납품업체와의 관계에서도 호의적인 시선을 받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미디어에서도 긍정적으로 다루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필립 코틀러의 착한 기업이 성공한다는 주장은 현재 전 세계 곳곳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참여 사업을 펼치기만 한다고 해서 그 기업이 무조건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떠한 사회 문제 개선에 참여를 할 것인지, 그리고 필요한 제반 사항들은 무엇이 있는지도 파악해야 하는데요. 어떤 방식으로 참여를 하고 진행할 것인지 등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필립 코틀러는 마케팅의 아버지라는 명성에 걸맞게 어떻게 해야 사회참여 사업을 통해서 선행과 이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지 그의 저서에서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